안녕하세요. 삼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시정연은 이번 대선 결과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두 후보의 득표율 격차는 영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전과 사범의 잡범과 검찰총장 출신의 대결에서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출구조사 때부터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삼천사백 명이 투표했는데 두 후보 표차가 고작 이십사만 칠천 표라고 합니다. 이것은 완전 분열한 사회입니다. 회복 불능의 분열입니다. 이런 공동체는 절대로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가치의 보편성마저 상실되고 없는 사회입니다. 아무리 한국이 절단난 국가이라 할지라도 이 정도로 파괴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십시오. 최고의 방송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선은 사전투표율 삼십칠 퍼센트, 본투표율 사십 점 일 퍼센트, 총 투표율은 칠십칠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출구조사는 본투표 사십 점 일 퍼센트에 대해서만 실시하였고 사전투표 삼십칠 퍼센트에 대해서는 삼월 육일과 칠일 이틀 동안 여론조사로 대체되었습니다. 사실 출구조사는 절반만 실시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적중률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무지막지한 예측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무한 신뢰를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엄청난 적중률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사회과학 분야에서 이런 예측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정말로 대단한 개돼지 사육장이 되었습니다. 시정연에서는 내피설이나 두루뭉실한 주장들을 거부합니다. 우리는 눈만 뜨면 순간순간 충돌하는 하나의 가치를 선택해야만 하는 도덕적 딜레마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도 아름다운 영혼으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바로 사전선거에 추악한 부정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선관위 노정희 위원장의 사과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 출구조사는 당선자를 바꿔치기, 대선 결과를 네다바이 하기 위한 세력들의 사전 음모입니다.
본투표에서 윤석열에게 압도적 득표가 나왔기 때문에 그들의 음모는 실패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객관적인 근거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민주당의 이율 배반적 행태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십팔 대 대선에서 박근혜 후보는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압도적인 득표율과 엄청난 득표차로 당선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김어준과 민주당 일각에서는 부정선거 백서를 펴냈습니다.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근거도 없이 수년 동안 부정선거라고 선동하였습니다. 반면에 이번 이십 대 대선은 고작 이십사만 칠천 표, 영 점 칠삼 퍼센트 극도로 작은 득표차로 민주당이 패배했습니다. 또한 무효표가 삼십만 표 넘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재검표하자고 난동을 부려야 합니다. 그러나 민주당, 이재명 캠프 등 누구도 부정선거 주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이재명 후보는 빛의 속도로 선거 결과에 승복했습니다. 최종 결과도 나오지 않는 시각 삼월 십일 새벽 이재명은 선거 결과에 승복한다. 제발 정치 보복은 말아달라. 그런 악명서를 읽고 도망갔습니다. 이것은 평소 이재명의 모습이 아닙니다. 대장동 몸통은 윤석열이다 라고 주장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낙연도 미국으로 서둘러 도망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부정선거의 중심에 있는 핵심 인물들입니다. 삼. 출구조사를 담당한 여론조사 업체들의 정치 성향이 매우 심각하게 편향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출구조사는 한국리서치, 코리아리서치, 입소스 코리아 등 세 개 업체가 담당하였습니다. 입소스 코리아는 데이터가 적어서 평가할 수 없습니다만 한국리서치와 코리아리서치는 그야말로 조작률 칠십일 점 사 퍼센트 합동조작소 소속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주도한 출구조사는 신뢰성이 담보되어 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대통령 선거와 보궐선거가 동시에 치러졌습니다. 이 표는 국힘당 후보가 출마한 네 개 선거구에서 받은 국힘당 후보와 윤석열 후보와의 득표율을 비교한 표입니다. 네 개 선거구 모두 윤석열 후보가 국힘당 국회의원 후보가 받은 득표율보다 월등히 낮게 득표했습니다. 서울 종로 이 점 육일 퍼센트, 경기 안성 육 점 구구 퍼센트, 청주 상당 칠 점 오오 퍼센트, 서울 서초 칠 점 오구 퍼센트, 윤석열 후보가 자기 당 국회의원들보다 득표율이 낮습니다. 특히 안성, 청주 상당, 서울 서초에서는 무려 칠 퍼센트 이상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번을 투표하는데 한 번은 국힘당 후보에게 찍고 또 한 번은 민주당 후보에게 찍었다는 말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완전 코미디입니다. 지금 이번 출구조사를 담당한 업체들은 엄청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시정연은 감히 출구조사는 조작되었다고 의혹을 제기합니다. 당선자를 뒤집기 위한 음모입니다. 만약 본 투표에서 윤석열 후보 득표율이 일 퍼센트만 낮았다면 대통령은 이재명에게 네다바이 당했습니다. 이것은 국운이 살아있음을 강하게 느낍니다. 아찔한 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철저하게 수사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